그 녀석들 당했다. 원소 두 명이. 그리고 기억을 다시 되찾았지.
이거 처음부터 하는 거 아니었어?
그래서 우리는 그 녀석들에게 대결 신청을 했다. 걔들한테 전투 신청 보냈다. 우리는 그것을 갈 거다. 나 따라와.
예. 이거 원래 근데 비밀번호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번에 그 유치한? 그 뭐시기게?
아니, 안 해도 돼. 바꿨어.
아, 그 비밀번호 방금 이거 해놓은 거예요? 아, 이거 그럼 아무나 다 침범하겠네, 이 정도면. 빨리 갑시다.
공동 찍고 있지?
어. 근데 아카츠키 본부는 안 가요?
아하!
아!
거기가 우리 본부였지? 저는 거기 딱 공부했는데 까먹고 있었어.
왜 나보다 느리게 등장했지?
이거 두 개였거든. 자, 자! 왜 아무도 없냐?
아직 호출을 안 해서요?
어찌, 그냥 시내에서 호출하자.
<laughs> 알겠습니다. 아라라라라. 아이씨, 그럼 저기 왜 간 거야, 씨.
그거 제가 와, 진짜. 모두 집합! 예, 부르셨습니까? 얼굴 찍고 있지? 부부에, 왜 부렸냐?
네.
휴.
왜 불렀습니까? 불렀냐?
저는 싸가지.
마스크는 오다가 찢어졌어요. 왜 보정 하나 더 있는데 그냥 쓰기 귀찮아서 안 썼어요.
저는 나 싸가지.
아, 쓰고 올게요. 아, 이거 써야, 왜 써야 되는 거야, 이거?
아니, 그보다 저 반말하는 싸가지 마라. 어쨌든 간에 우리가 여기 모인 이유는
응.
반란을 하기 위해서, 아니, 반란이 아니라 그들의 복수, 아니, 원소 집단을 파괴시키기 위해서다. 오케이?
예.
아,
그래서.
어둠의 방패.
어? 아, 스피어! 큐! 야, 신아, 잠깐만.
야야, 내가 그게 이딴 공개 달 것 같아? 정말 기분이 안 좋은 녀석이구만. 죽어라.
아!
자기 스피어.
아! 아!
그러니까 누구야? 부대장이랑 일단 싸우고 나와라.
에이씨, 니가 뭔데?
부대장이랑
얼음한 게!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뭐야, 여기.
자기 스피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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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실수 얼굴 찍었다.
자, 그래요!
아, 니는 뭐나. 아, 니는 뭐냐.
우리, 알잖아.
얼음의 숨결! 휘. 아, 뭔 일이야. 누구야?
야, 넌 부대장이잖아. 부부대장 갖고 다녀. 왜 부대장이 나오고. 어쨌든 간에, 내가 부대장 본 이유는 이 어느 녀석 좀 처리하려고.
누가 부대장님.
빨리 데리고 와.
부부대장님!
왜?
처치할 놈이 한 명 있습니다.
알겠다고!
아, 좀 빨리 가시죠. 님이 거북이에요? 아, 잘 다녀오십시오.
큐!
아까 맞은 부상이 너무 심하다.
악마의 창!
누구야, 너?
오, 링을 피하네. 1000만 년 전 친구잖아. 아, 3000년 전. 아니, 1000만 년 친구야. 마지막 전투가 3000년. 친구가 된 지 1000만 년가? 친구일까 없다. 아니, 1000만 년밖에 안 지났는데.
아이스 스윙킥!
오. 악의 창! 폭발!
오케이.
생명력 흡수! 어우, 귀 아파. 너
얼음의 숨결!
때문에 더 추워지잖아. 어우, 귀 아파, 정말.
아, 도대체. 이건 나루토의 기술.
여기 세왕 통합하면 안 됩니다.
어쩌다 어차피 나왔잖아. 왜 기술 안 쓰지?
너부터 공격해봐.
아니, 나는 기다릴게.
아니, 그럼, 악마의 창!
들어와. 아이스 에로우!
악마의 창 반사!
아이스 스워드!
악마의 창 찌르기! 난 오직 이 창만 의존한다.
아이스.
아이고.
아니, 죽였어?
악마의 창 데몬!
아이스 형!
악마의 창 파도! 독!
그거 알아?
뭐?
너는 내 기술 가지고 한 번에 죽는다. 아이스 힐! 너의 상상점은 내가 알고 있지.
각성! 으아! 악마의! 악마 모습 완료. 제한 시간 10분. 10분이면 이 변신은 끝난다. 생명력을 사용해야 되나? 빨리 끝내려면 악마의 창 핵시간!
아이스
생명력을 사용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각성!
악마의 창 햇소드!
얼음 얼음골렘 소환.
악마의 창 골렘!
아이스 에이지.
악마의 창.
왜 창을 많이 쓰는 거야, 이 자식! 아이스 힐!
으아! 파괴!
어?
안 됐다.
어떠는지?
안 되겠어. 빨리 끝내지.
그렇게는 안 될까? 얼음 한 개, 얼음 숨결.
악마의 창 숨결! 악마의 숨결.
어디야?
악마의 창 신속.
이거 먼저 아니잖아, 이 자식.
생명력! 이 생명력을 사용하면 난 5분 뒤에 죽는다. 하지만 널 죽이면은 이 생명을 풀리면서 난 살아날 수 있어. 이 생명은 오늘까지 단 두 번.
다 가져가와.
으아!
지금이다. 아이스 힐!
제한 시간 5분인데 지금 4분 50초. 으아, 악마의 창.
아, 그거 참고 그거 쓰라고.
악마의 창. 분신. 악마의 창 분신. 던지기! 야! 악마의 창 화살. 악마의 창 화살 내려꽂기.
아이스 블레이드! 팅팅팅팅팅팅.
Blood Moon. Blood Rain. 사실 이건 부대장님 기술이긴 한데. 악마의 창 흡수.
아, 이제 3분 남았네.
네.
오마야 무신데 뭐라고?
네가 살 수 있다고. 네가 살 수 있는
4분 안에 끝내야 된다. 어이.
내가 살면은 닌 죽는다.
3분이구나.
그러면은 니를 못 움직이면 된다는 말씀!
아!
아이스! 아이스!
아! 아, 1, 2분 남았다. 악마의 쌀! 창! 으아!
아이스! 레인!
악마의 무기 변경. 악마의 창! 악마의 창 변경한다.
아까 똑같은 방법으로.
악마의 창. 으아! 이딴 건 안 통해!
으아! 피를 너무 빨렸어. 아.
악마의 창 발사. 죽어라!
뭐야? 니도 에너지가.
30초밖에 안 남았는데 왜 벌써 경직?
내가 네 패를 얼려놨거든. 자, 이제 그만 가라. 아이스 힐.
아니, 5초 동안은 무적이다.
어?
네 몸뚱아리!
10, 9, 8, 7, 6, 아이스 피어! 4, 3, 2, 1. 안 돼! 안 돼! 안 돼! 친구야!
악마의 창!
아이씨, 아직도 정신 못 차렸구만.
조금 된다.
아이스 힐!
5초 남았다.
이제 그만 미안해 버려. 염자한테 빨리 가야.